네, 미끼를 오 분짜리 오 대
반갑습니다. 집게사장입니다. 아, 지난주에 바람이 정말 심했습니다. 그때 낚시하러 왔는데 너무 아쉬워서 다시 이곳 상주에 오게 되었고요. 아, 지금이 금요일입니다. 아, 일요일까지 이박 삼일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일단 앉고자 했던 자리는 지금 다른 분이 낚시를 하고 계셔가지고 아, 자리는 앉지 못했고요. 그 이곳도 좀 차랑 멀긴 하지만 그 포인트가 보시다시피 괜찮습니다. 아, 제 이쪽으로 약간 댐같이 섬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곳곳에 수몰나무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일단 오늘부터 미끼는 옥수수랑 글루텐 위주로 낚시를 하고요. 그리고 아침부터는 지렁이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일단 지금 일을 마치고 오다 보니까 한 지금 여섯 시 정도 되었는데 일단 빨리 대편성하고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바람이 좀 불긴 하는데 저녁 여섯 시 이후로는 바람이 이에서 삼, 그리고 갈수록 일 미터까지 잡혀 있습니다. 오늘 왠지 좌측 저쪽 수몰나무에서 입질을 한 번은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쪽은 수심이 이 미터 정도 나온다 하던데 여기는 수심이 어떨지 일단은 잘 모르겠네요. 네, 대편성을 마쳤습니다. 아, 수심이 좌측에는 일 미터권, 그리고 정면으로 이 미터, 그리고 수몰나무 쪽으로는 칠십 정도 나옵니다. 우선 미끼는 옥수수 떡밥, 옥수수 떡밥 이렇게 해서 딸기 글루텐 사용할 예정입니다. 우선 대편성은 총 열 대였고요. 일단은 뭐 수몰나무에 붙이도록 해서 짧은 대, 긴 대 골고루 편성했습니다. 일단 물색도 굉장히 좋고 아까 초저녁부터 배스들이 계속 라이징을 했습니다. 그럼 미끼를 달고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사십대, 왼쪽에 사십대, 여기 만약에 사십팔 대예요. 그러면 삼각형이 이렇게 있겠죠. 내가 삼각형 중에 정중간인데 약간 왼쪽에 이제 찌가 서 있으면 케미가 이렇게 있겠죠.
현재 시각 아홉 시 이십오 분입니다. 아, 우선 아까 떡밥에 한마디 들어가는 입질이 있었는데, 여기 잡, 잡으신 형님이 말씀으로는 그 찌가 끝까지 올리지 않고 한마디나 두마디 올리고 끌고 들어가거나 계속 끌고 간다고 합니다. 아까 한마디 들어갔을 때 챔질을 아마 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아직까지 뭐 특별한 입질은 없고 지금 다른 곳도 지금 조용합니다. 우선 글루텐을 살짝 좀 풀리게끔 깼는데, 아, 좀 딱딱하게 해가지고 좀 오래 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온도도 십오 도까지 내려가고 난로도 안 켜도 될 것 같네요. 지금 옷을 이렇게 두껍게 입었는데도 굉장히 따뜻하고 바람도 없고 진짜 날씨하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진짜 한 마리 한 사십급 붕어 만난다면 진짜 좋겠네요. 오늘 잡아야지 토요일날 좀 여유있게 낚시를 할 텐데 말이죠. 우선은 일을 하고 왔기 때문에 상당히 좀 피곤하긴 합니다. 우선 새벽 한 시까지 낚시를 하고 일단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또 시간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일단은 한 시까지는 아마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어제 열한 시까지 해봤는데 입질이 전혀 없었습니다. 일단 요 긴 때 사이대가 제가 투척해 놓은 그 찌가 우측으로 많이 쏠려 있었습니다. 이게 옥수수 미끼인데 밤새 한번 입질이 왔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 아침이 되면서 다시 옥수수 글루텐, 옥수수 글루텐 이렇게 미끼를 달았고요. 이따가 한 해가 뜨고 한 일곱 시 좀 넘어가면은 다섯 대 정도는 이제 지렁이를 사용할 겁니다. 우선 배스나 이게 블루길이 있는 터에서도 아, 아침에는 이제 지렁이가 잘 먹힐 때가 있습니다. 우선 그때 지렁이 미끼로 일단 승부를 좀 봐야 될. 입질, 입질. 야, 손맛은 좋은데 블루길이 씨알이 진짜 다 좋네. 이야, 이때까지 잡은 블루길 중에서 사이즈 제일 크다. 오. 월척급이네, 월척. 월척 블루길. 우와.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에이, 또 블루길이네. 씨알이 진짜 좋네요. 야, 쭉 올리는데 완전 붕어처럼 입질합니다. 오전장을 열심히 집중해 보았지만 아, 배스하고 블루길밖에 안 잡힙니다.
일단 배스도 나오고 블루길도 나오는 시점에 붕어들이 한 번은 지렁이를 먹으러 올 텐데 첫날은 꽝입니다. 일단 오후 타임에는 좀 쉬었다가 다시 초저녁부터 해서 오늘은 아침, 아침까지 all night 하겠습니다. 아, 오늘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낮잠 자기 아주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집게사장입니다. 아, 오늘은 두 번째 날입니다. 어제는 옥수수와 글루텐 위주로 낚시를 하다가 오전장에 지렁이 미끼를 사용했는데 배스랑 블루길을 많이 잡았습니다. 아, 지금 저 포함해서 네 명이 낚시를 하는 중인데 아직 붕어 얼굴은 확인 못했습니다. 지금 오늘 주말이다 보니까 다른 골짜리에도 지금 사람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옥수수와 초저녁부터 지렁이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그래도 뭐라도 한 마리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어제와 다른 조건이 있다면은 지금 수위가 한 이십 센티미터 가량 지금 배수가 되었습니다. 이곳은 뭐 배수가 되어도 고기가 잘 나오곤 하니까 크게 신경은 안 쓰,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우선 꽃가루가 많이 날려서 지금 수면 위에 전부 다 꽃가루로 덮여 있고요. 그리고 오늘부터는 또 바람이 완전 없고 오늘도 낚시하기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바로 케미 달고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찌가 좀 잘 보이네. 초저녁이라 그런가 배스들이 사-, 상당히 라이징을 많이 합니다. 아, 오늘 컨디션도 좋고 오늘은 날밤을 새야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발 한 마리만 나와주라. 청태가 묻어 나옵니다.
예, 현재 시각 아홉 시입니다. 아, 글루텐에 빨간색에 많이 두 번 정도 바뀌었는데 지금 지렁이하고 옥수수는 거의 말뚝입니다. 일단은 계속 집중할 예정이고요. 오늘은 컨디션도 좋아서 아침까지 날밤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한 마리 정도 나와줬으면 진짜 좋겠네요. 일단 계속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라솔 접으니까 또 바람이 안 부네. 어차피 낚싯대하고 또 짐 좀 이슬이 내려가지고 좀 말리고 갈 겸 도전장 조금이라도 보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오월달에 소야 사부님하고 난장티비님하고 다같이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각자 촬영하면서 다같이 낚시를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난장티비님도 붕어 낚시 쪽으로 이제 유튜브를 하십니다. 요즘은 진짜 조과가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사자도 막 잡아내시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상당히 재밌습니다. 난장티비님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진짜 분위기는 좋고 이까지 고기들이 아마 회유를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쪽이 이제 본류컨이고 이쪽이 수로 라인인데 이쪽 라인으로는 고기가 많다는 것 같네요.
수몰나무들이 많다 보니까 보통 고기들이 들어오면 이제 이렇게 치거나 이제 그런 행동들이 있는데 그런 모습도 없고, 지금 또 아침이 되면서 지렁이를 세 개를 넣어놨는데도 아직 입질은 없습니다. 가온 형님이 접은 사십일 붕어입니다. 사십일. 야, 붕어 진짜 멋지네요. 아, 사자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다. 잘 가라.
이야, 아, 오전장도 역시 입질이 없습니다. 그 아쉽지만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 철수해야 될 것 같네요. 아, 그래도 이 박 삼 일 진짜 잘 놀다 간다. 큰 고기를 보여드리면 굉장히 좋지만은 요즘 어복이 참 없는 것 같습니다. 바람이 이따가 많이 불기 전에 일찍 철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